자, 이런 식으로 하는 어, 오일 씨름인데 여기 선수들인가 보다. Teşekkür ederim.
이거 전통 경기라고, 터키 전통 경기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체급별로 아마 실험을 하는 것 같은데, 우리 그러니까 씨름 천하장사 천하장사 만만세 <laughs> 이거 그래서 찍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까 merhaba <laughs> 해준다니까 절로 들어가서 한번 우리 구경해 볼게요. Merhaba.
Hoş geldiniz.
<laughs> Hoş bulduk. Bunun şey o bizim canlı yayın açarsa da sorun yok mu?
Yo. Buradan, şuradan girin.
Hı hı.
İstediğiniz her yere oturabilirsiniz.
아, Tamam.
Bir şey olursa da beni bulun. Tamam.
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앉고 싶은데 앉으래. 앉고 왔는데 일로 갈까?
여기 앉자. 근데 해가 어디로
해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가운데 앉는 게 나을 것 같아. Geçebilir mi? Teşekkür ederim. 어, 도시락도 먹나봐. 저 아저씨 도시락. 여기 지금 경기 보러 오신 분들이 되게 많다. 우리나라 씨름처럼 넘겨서 등인가 어깨가 닿으면 지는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Anladım. Teşekkür ederim. 이 년에 한 번 하는데 이거는 빅매치는 아니고 이 지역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 우승자를 뽑는 거래요.
이슬람 기도입니다.
제가 밥을 받아왔어요. <laughs> 공짜로 줘요.
Teşekkür ediyorum. Ben dışarıdan üç ay
공짜로.
지역별로 이 유명한 경기가 있대요. 요 오늘은 저희가 온 곳이 실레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실레 지역에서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된 거고, 프로페셔널한 경기는 아니고요. 그냥 지역에서 모여서 하는 경기인데, 그래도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제가 보니까 아무나 나갈 수는 있어요. 아무나, 우리 작가님도 나갈 수 있어요. 보니까 이게 체형 보니까 나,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기는 사람들은 이제 아무나 나가서 이긴 게 아닌 거죠. 합기도라던가 유도라던가 이제 요런 거 한 선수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이제 많이 나온대요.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거 잘 하면은 또 그 다음 뭐 토너먼트도 있고 이제 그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천하장사 만만세 그거는 아니지만, 어 근데 현장에서 보니까 <laughs> 너무 재밌어요. <laughs>